네. 아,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 네.
네, 사진, 나무 사진 찍은 변성진이라고 하고요. 네, 그게 답니다. 사진 찍은 사람. 네.
네. 그러면, 예, 나무 사진을 어, 하게 된 계기, 음, 가 따로 있을까요?
네. 저는 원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제가 촬영하는 사진의 그 이미지들이 인물 사진이에요, 원래는. 근데 그 바람 많이 부는 날 카메라 없이 그냥 숲속에 갔었는데 누워 있었어요, 저는. 땅에 그냥 한번. 네, 맨발로 누워 있었는데 나무들이 막 흔들리는 게 보이는데 이게 약간 춤추는 것 같기도 하고 그때 느낌이 바람이 있어야지 나무가 움직일 수 있구나를 느꼈어요. 네, 그래서 뭔가 공존한다는 생각이 들어서, 어, 이렇게 전시할 생각은 없이 찍었어요. 그냥 기록에 남긴다 생각하고.
전시를 하고 싶은 생각이 들게 된 계기는?
네. 데이터가 자꾸 쌓이니까 찍다 보니까 이게 한 몇백 장 계속 추려서 보다 보니까 괜찮은데 하는 생각이 들어서 처음 시도는 전시 목적이 없었지만 혼자 나름대로의 스스로의 치유라고 생각했어요. 네, 바람 불고 나무 흔들리고 소리도 들리고 바람이 불어야 나무가 흔들린 걸 보고 그것도 바람은 불어서 흔들면서 나무가 흔들리는 걸 또 관찰하는 입장이 되고 나무는 움직일 수가 없잖아요, 스스로. 그래서 어쩌면 이게 제 모습 같은 생각도 들고 해서 네, 자극을 받은 거죠, 스스로. 그 집 주변이 아니라 산인데 숲속으로 다 올라가요, 다. 왜냐하면 집 주변에서 흔들리는 나무들은 별로 많이 없더라고요. 그리고 소리가 그 스피커로 따지면 사운드가 안 좋아요. 집 주변에서 흔들리는 나무들이. 그래서 숲속으로 들어가야지 엄청나게 막 그런 좋은 우드로 만든 나, 그 스피커처럼 웅장한 사운드 그런 걸 느낄 수 있어서 제 나름대로의 이제 원칙이고 혼자만의 철학일 수도 있는데, 네, 그렇습니다. 찾으러 다닙니다, 항상 나무를.
그럼 나무를 찾으러 다니는 원칙이라는 것이 기준이라든가 아니면은 이런 기준이 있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건 있나요?
네, 네. 네. 첫 번째 바람이 불어야 돼요. 네, 무조건. 너무 화창해서 아무것도 바람 한 점 없는 날에는 가보면 제가 생각하는 그런 시스템의 그 사진이 안 나와서 항상 바람이 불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바람 부는 날 나가고, 근데, 어, 또 원칙은 쉽게 찾을 수 없는 나무가 좋아요. 찍다가 보니까 처음에는 올라가기 싫어서 가까운 데 찍었는데 계속 찍다가 욕심이 생겨서 이왕이면 깊숙하게 있는 나무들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서.
각자 가지고 있는 여기 보여지는 세 장의 사진에서의 그런 이 사진, 이, 이 나무는 여기에 있어서 더 내가 더 도드라지고 더 마음이 갔다라고 하는 것들이 있을까요?
네. 네. 네.
하나하나씩.
어, 벚꽃, 남산 벚꽃 촬영한 건데 왼쪽 오른쪽이 달라요. 같은 장소인데도. 네, 한쪽은 많이 흔들리고 한쪽은 덜 흔들리고. 저는 그게 시간 공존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어떤 나무는 멈춰있는 나무가 있고 어떤 나무는 흔들리고, 한 장의 사진인데 두 개의 시간이 공존한다, 이런 느낌이고요. 공통적으로 다 그런 것들이 있어요. 네, 뭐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에 안 흔들린다처럼 이렇게 빡 박혀있는 것들은 안 흔들리는데 조금이라도 흔들리는 거는 바람 영향을 받아서 흔들린다. 네, 또 제가 제 입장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
나무도 여러 개 찍다 보면은 나무 수종이나 아니면 나무 있는 곳에 따라서 특성이라든 게 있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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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그런 특성을, 어, 스스로가 좀 많이 찾는, 찾거나 아니면 느낀다고 생각하시나요?
네. 네. 그 사전에 좀 지금 핸드폰에 어플도 깔려 있는데 식물에 대한 어플이 있어요. 네. 그거를 많이 보고 가요. 왜냐면 찍고 나서 이 나무가 왜 이렇게 많이 흔들리지? 그리고 모양이 왜 이렇게 생겼지는 어느 정도 알고 가야지 찾기가 쉽더라고요. 초반에는 그냥 무작정 갔는데 지나치는 나무가 너무 많았어요. 눈에 안 보이니까. 근데 그런 뭐 사전이라든가 이런 거 보고 가면 눈에 보이는 나무들이 자꾸 생기더라고요. 하나씩 하나씩. 그리고 특징을 알다 보면 사람을 찍는 것처럼 이 나무의 특징을 잡아서 제가 찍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사전에 많이 보고 가는 편이에요.
그럼 특별하게 애착이 많이 가는 나무 같은 게 있나요?
네. 네. 지금 이렇게, 이렇게 지금 애착 가는 거 세 개를 내놓은 편인데 이 나무는 되게 찾기가 힘들었었어요. 네. 숲속에 아주 깊숙이 들어가서 찍었는데 좀 보기에도 특이하고 이렇게 휘어져 있고, 근데 뭔가 공존하는 느낌이고 그런 느낌이 들어서 같이 찍었고요. 이게 전혀 다른 나무인데, 네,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휘었을까 하는 느낌도 있고, 이 나무는 실패를 제일 많이 했던 나무예요. 왜냐하면 햇빛이 들어오는 걸 잡기 위해서 한 삼, 사 일은 계속 갔어요. 이 자리만, 똑같은 자리만 계속 가서 찍었는데 어느 날은 너무 빛이 굵게 들어오고, 근데 여기 마-, 여기가 이쁘면 또 여기 나무가 너무 흔들리고, 그래서 한 삼, 사 일 동안 찍었던 것 같아요. 계속 찍어서 그 중에 이거다 싶은 걸 딱 골라서 찍었죠. 네. 저 나무는 이제 저희 공원 사진사 선생님들하고 출사 가서, 네. 출사 가서 같이 찍은 거라 또 애착이 가고.
지금 이 작품들은 오픈 에디션으로 숫자, 숫자를 정하지 않으셨는데,
네. 네. 한지에다 했지만 저는 에디션이라는 게 한지 뭐 이제 다섯 개 할 수 있지만 이 프린팅하는 그 베이스 자체가 다르다, 다르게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. 한지도 있지만 다른 천에도 할 수도 있고 뭐 다른 뭐 느낌의 인원, 인화지도 할 수 있고, 그렇게 해서 만드는 게 앞으로 제가 추구하는 사진에, 이 사진뿐만 아니라 다른 사진에도 똑같이 적용되는 사진의 방향이에요. 제가 추구하는.
아, 예, 말씀 감사합니다.
네. 네.